우주의 구성 성분은 크게 세 가지 종류로 이루어져 있는데, 원자로 이루어진 보통 물질, 그리고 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며 모든 순간에 접할 수 있는, 볼 수 있고 만질 수 있는 수많은 물질들은 단 하나의 예외도 없이 원자로 이루어져 있지만, 지금까지 알아낸 바에 의하면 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는 원자로 이루어진 물질이 아닙니다. 또한 그 어떤 빛과도 상호작용하지 않기 때문에 눈으로 그 존재를 볼 수도 없죠. 놀라운 것은 우주 전체의 구성에서 보통 물질이 차지하는 비중은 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와 비교하면 극히 일부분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이천십오 년 플랑크 탐사선의 자료를 통해 계산한 값에 따르면 우주를 구성하는 성분 중 암흑물질이 약 이십육 퍼센트, 암흑에너지가 약 육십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합치면 무려 구십오 퍼센트나 되죠. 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원자로 구성된 보통 물질은 고작 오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심지어 이 오 퍼센트의 보통 물질 중에서도 구십 퍼센트는 은하 밖에 있는 매질과 은하단 사이를 실처럼 연결하고 있는 중고온 은하간 매질이고, 은하와 항성, 행성 등의 비중은 고작 십 퍼센트 정도일 뿐입니다. 오 퍼센트에 십 퍼센트이니 우리가 세상의 전부라 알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은 사실 우주의 영 점 오 퍼센트에 지나지 않았던 겁니다. 황당할 정도로 낮은 비중이죠. 대체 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는 무엇이길래 이 넓디 넓은 우주공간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눈에 보이지도 않는데 이것들의 존재를 어떻게 알게 된 걸까요? 함께 알아보죠. 우리는 질량이 중력을 발생시킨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천체를 관측하다 보면 이론상으로 분명 그보다 훨씬 큰 질량이 필요함에도 관측되는 질량이 터무니없이 작을 때가 많습니다. 그만큼의 질량이 분명히 존재해야만 하는데도 물질이 보이지가 않는 겁니다. 결국 이런 의문들은 그곳에 보이지는 않지만 질량을 갖고 있는 미지의 물질이 존재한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만들고, 이 미지의 물질을 우리는 암흑물질이라고 하죠. 암흑물질이라는 명칭을 최초로 사용한 사람은 스위스의 물리학자 프리츠 츠비키입니다. 그는 천구백삼십삼 년 머리털자리 은하단에 속해 있는 은하들을 유심히 관찰하다가 뉴턴의 중력 법칙에 따르지 않는 놀라운 현상을 발견하죠. 은하단에 속해 있는 은하들이 너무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고, 이런 상황이라면 원심력에 의해 은하들이 진작에 밖으로 탈출해버려 결코 하나의 은하단을 이룰 수 없었던 겁니다. 츠비키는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떠한 물질이 은하단 내부에 대량으로 존재해서 은하들을 중력으로 묶어두고 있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됐고, 이 정체불명의 물질을 암흑물질이라 명명했는데, 암흑은 까맣기 때문이 아니라 정체를 몰라서 붙인 임시적인 명칭입니다. 이후 여러 학자들이 암흑물질에 관해 예견했지만 이를 화두로 만든 인물은 천문학자 베라 루빈이었습니다. 루빈은 천구백칠십사 년 안드로메다 은하 내부 별들의 공전 운동을 조사하던 중 은하 중심부의 별들과 바깥쪽 별들의 공전 속도가 거의 같은 이상한 현상을 발견하죠. 뉴턴 역학에 의하면 거리가 멀수록 중력이 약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공전하는 천체는 중심과 가까울수록 빠르게, 멀수록 천천히 운동해야만 합니다. 태양과 가장 가까운 행성인 수성의 공전 속도가 초속 사십팔 킬로미터가량이고 가장 먼 행성인 해왕성이 초속 오 점 사 킬로미터가량밖에 되지 않는 것을 보면 쉽게 알 수 있죠. 은하에서도 가장 많은 질량이 은하 중심부에 모여있고, 따라서 별들이 공전할 때 은하 중심에 가까울수록 별의 공전 속도가 빨라야만 하는데 의외의 관측 결과가 나온 겁니다. 이를 수상하게 여긴 루빈은 이십여 년에 걸쳐 나선형 은하 수백 개를 관측했지만 결과는 모두 같았고, 결국 은하 중심에서 멀리 떨어진 별일수록 암흑물질에 의해 더 큰 중력이 작용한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당시 학계에서는 츠비키와 루빈의 연구 결과를 놓고 해석이 분분했습니다. 그런 와중에 천구백팔십구 년 코비 위성을 시작으로 이천일 년 더블유맵 위성과 이천육 년 유럽 우주국에서 쏘아올린 플랑크 위성의 관측 데이터를 통해 매우 정밀한 우주 배경 복사 지도를 성공적으로 작성할 수 있었고, 우주 전역에 분포되어 있는 암흑물질의 존재가 명백하게 확인됩니다. 이로 인해 암흑물질의 존재는 현재 정설로 인정됐고, 우주의 구조 형성, 은하의 형성 및 진화 등 각종 우주 모델의 핵심에 자리 잡게 됐죠. 암흑물질의 존재는 츠비키와 루빈이 관측한 현상은 물론 중력 렌즈 효과로 관측된 은하단 질량이 우주 망원경으로 관측된 보통 물질의 질량보다 훨씬 크다는 점, 필라멘트나 장성 등 우주 그물망 구조의 암흑물질의 분포가 잘 일치한다는 점 등 그동안 이해할 수 없었던 많은 문제들을 설명할 수 있게 해줬습니다. 무엇보다 암흑물질은 우주의 탄생에 대한 의문점을 해소해주었습니다. 슈퍼컴퓨터로 진행됐던 시뮬레이션에 의하면 관측되는 보통 물질이 우주를 구성하는 물질의 전부라면 그 양이 너무 적고 밀도가 낮아 지금과 같은 우주가 형성될 수 없었습니다. 반대로 암흑물질을 포함시킨 시뮬레이션에서는 우주의 구조가 실제 관측된 결과와 놀라울 정도로 일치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지금의 우주가 될 수 있었던 것 자체가 암흑물질이 존재하기에 가능했던 것이라 할 수 있죠. 현재 암흑물질의 유력한 후보는 액시온과 윔프, 그리고 비활성 중성미자 정도인데, 수많은 과학자들이 눈에 불을 켜고 찾고 있음에도 여전히 오리무중입니다. 만약 누군가 암흑물질을 규명한다면 노벨상 수상은 따놓은 당상이겠죠. 반면 수정 뉴턴 역학과 같이 암흑물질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주장하는 연구도 있는데, 이는 항성의 생성에 관한 것이나 우주 거대 구조, 우주 배경 복사의 비등방성 등을 제대로 설명하지 못하기 때문에 학계에서 점차 배척되는 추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과학자들이 우주가 가속 팽창한다는 사실을 몰랐을 때만 해도 빅뱅이라는 거대한 폭발로 인해 우주가 팽창하며 서로 멀어지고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은하단끼리 중력의 영향을 받아 우주의 팽창 속도는 결국 서서히 줄어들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관측 결과 팽창 속도가 감속하기는커녕 증가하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고, 이 사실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팽창을 가속시키는 특정 에너지가 존재해야만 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암흑에너지입니다. 암흑물질에 상응하는 이름으로 알지 못하는 미지의 에너지라서 똑같이 명칭에 암흑이 붙게 됐죠. 현재까지 알려진 암흑에너지의 성질로는 서로 잡아당기는 힘인 인력과는 반대로 서로 멀어지게 하는 힘인 척력을 가졌다는 겁니다. 인력을 행사하는 암흑물질과는 정반대의 힘이죠. 암흑에너지의 척력은 은하 내부의 항성이나 행성 사이에 작용되는 중력과 비교하면 미약하기 때문에 우리가 사는 은하계나 태양계가 팽창하는 일은 없지만, 더 큰 규모인 은하단과 은하단 사이에는 인력보다 암흑에너지의 척력이 더 크기 때문에 대부분 그 사이가 점점 멀어지고 있습니다. 암흑에너지의 또 다른 성질로는 우주공간이 아무리 팽창해서 넓어지더라도 에너지의 밀도가 낮아지지 않고 균일하게 존재한다는 겁니다. 우주가 팽창하면 당연하게 밀도 또한 낮아져야 할 것 같지만 암흑에너지는 그렇지 않습니다. 어디서 구멍이 뚫려 에너지가 새로 유입되는 것도 아닌데 참 이상하죠. 마치 에너지 보존 법칙을 무시하는 것처럼 보이기까지 합니다. 이는 암흑에너지의 유력한 후보인 진공에너지로 대입해본다면 어느 정도 설명이 가능한데, 양자역학에 따르면 진공 상태도 양자 요동에 의해 에너지를 갖게 되며 진공의 부피가 늘어날수록 이와 비례해서 에너지 또한 늘어날 수 있기 때문이죠. 만약 암흑에너지가 실제로 존재하고 그로 인해 우주 팽창이 시작됐다면 암흑에너지의 밀도는 팽창과 상관없이 일정하게 유지될 테지만 물질들의 밀도는 점차 줄어들게 되어 그 중력을 서서히 잃어갈 것이고, 결국 우주 팽창은 브레이크가 고장난 에잇톤 트럭처럼 절대로 멈추지 않을 겁니다. 우주의 미래를 결정하는 게 암흑에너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이죠. 암흑에너지는 우주가 가속 팽창하는 현상을 잘 설명해 줍니다. 그러나 암흑에너지가 정말로 존재하는지 아니면 다른 복합적 원인들 때문에 그런 현상이 생기는지는 아직 정확히 알지 못합니다. 많은 관심으로 최근 들어 연구가 조금씩 진척되고 있긴 하지만 알려진 것은 그다지 많지 않죠. 과거 에테르가 그랬던 것처럼 어쩌면 인류는 존재하지도 않는 허구를 쫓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뉴턴의 고전역학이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으로 완전히 대체되었듯 우주의 현상들을 더 잘 설명할 수 있는 이론이 나온다면 당연하게도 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 또한 역사 속에서 사라지게 될 겁니다. 하지만 에테르 때와는 상황이 많이 다릅니다. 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의 실존 여부와는 전혀 상관없이 천체의 여러 현상들을 관측한 결과로는 그곳에 분명 무언가 존재한다는 것은 확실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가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다면 더 큰 문제가 될지도 모릅니다. 현대 물리학의 중심에 있는 상대성 이론과 같은 여러 물리 이론과 법칙들을 뿌리부터 전부 뜯어고쳐야만 하는 상황이 될 테니 오히려 그것들이 실제로 존재하는 게 인류에게는 더 낫다고 할 수 있죠.
수백 년에 걸쳐 과학이 발전하고 무수히 많은 학자들이 쌓아 올린 지식의 탑은 인류를 지구라는 조그마한 무대에서 벗어나게 해줬고, 동시에 끝을 알 수 없이 광활한 우주라는 새로운 무대를 선사해줬습니다. 우주 탄생 이후 백삼십팔억 년이라는 억겁의 역사에서 추측해 보더라도 이 정도로 우주에 대해 많이 알아낸 지적 생명체가 과연 몇이나 될까요? 어쩌면 우주를 통틀어 인류가 최초이자 마지막일 수도 있습니다. 자랑스러워해도 될 만한 업적임에는 틀림이 없죠. 그런데 현재 인류는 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라는 뛰어넘기 불가능해 보이는 거대한 벽에 가로막혀 있습니다. 그 벽은 우리가 전부라 철석같이 믿고 있었던 것들이 사실은 고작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다는 허망한 사실을 알게 해줬죠. 이런 상황이라면 허탈감에 빠져 무기력해질 법도 하지만 과연 인류가 절망에 빠졌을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인류는 그 어느 때보다 더 활발하고 열성적으로 앞으로 전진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비록 실패만 거듭했지만 지난 수십 년간 진행된 암흑물질의 존재를 찾기 위한 전 세계 과학자들의 열정은 그 어느 때보다 뜨거웠죠. 이대로라면 정말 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의 정체를 조만간 알아낼지도 모릅니다. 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는 인류를 가로막는 벽이 아니라 결국 우리를 수차례 진보시켜줄 커다란 뜀틀이 될 겁니다. 고작 우주의 오 퍼센트만 어렴풋이 알고 있던 우리에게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도 알 수 있게 해주는 엄청난 도약이 될 것이 확실하기 때문이죠. 이상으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